개인적인 질문 하나만 드려도 돼요? 이상형 있어요?
이상형이요?
네.
그냥 기본적으로는 좀 자상한.
에겐남 느낌? 써먹고 싶어가지고 물어본 거야. 나 몰라 이거 에겐남.
써먹고 싶어서 물어봤대.
미안해.
항상 늘 많이 질문을 받으셨겠지만 흥망성쇠죠.
흥망성쇠? 단도직입적으로 망! 이러면은
편지 뭐예요?
마지막 마지막 거 그냥 제가 임의로 봤어요. 남자 만나실 때는 아닌 것 같아.
지금요?
응.
뭐 언제쯤 만나면 좋을까?
지갑 가져와요, 지갑. <laughs> 만약에 지금 있으면 음. 감사하게도 이렇게 사 년 연속 브랜드 대상 수상에 빛나는 이너 뷰티 브랜드 칼로비스와 함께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푹푹 찌는 무더위가 이렇게 찾아오면서 또 여름철에 이렇게 피부 관리 부쩍 또 신경이 쓸 거예요. 이 칼로비스의 리포좀 글루타치온 천. 칼로비스는요, 꾸준히 글루타치온 제품을 업그레이드를 이렇게 해온 글루타치온의 진심인 그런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이 글루타치온이 자기 관리에 도움이 되는 그 성분으로 잘 알려 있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체내 수치가 점점 떨어지면서 꾸준히 이렇게 보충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글루타치온을 챙겨 먹는 사람들이 요즘에 굉장히 좀 많아졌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글루타치온의 순 함량이 한 포에 천 밀리그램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아무리 함량이 높아도 몸에 흡수가 돼야 되는 게 이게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 글루타치온을 리포좀으로 감싸는 이 리포좀 공법을 적용해서 글루타치온의 체내 흡수를 극대화했다고 합니다. 핵심 원료로 리포좀 글루타치온뿐만 아니라 리포좀 비타민 씨, 그리고 판토테산, 그리고 비오틴, 그리고 저분자 피시 콜라겐을 담았고, 부원료로 밀크시슬 엄청 좋죠. 엘라스틴 펩타이드, 그리고 비타민 미네랄 믹스를 담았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번, 한 포로 이렇게 섭취하면 굉장히 좋다고 해요. 이렇게 또 물에 타 먹을 수 있는 가루 타입이라서 언제든지 간편하게 챙기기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하게 먹어도 되고 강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물을 좀 적게 넣고, 저는 좀 연하게 그냥 간편하게 물에 섞어서 그냥 마시면 되는 거니까. 음. 아, 이거 자두 맛이네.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요즘 같은 날씨에 얼음이랑 해가지고 섞어 먹으면 진짜 이게 더위 싹 가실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게 당은 영 그램이고 칼로리는 팔 칼로리라서 맛있게 이렇게 뭔가 자기 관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어, 맛있네. 또 그걸 또 빼먹을 수 없죠. 이 용용이들을 위해서 특가 행사 링크도 준비를 했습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해서요. 칼로비스 리포좀 글루타치온 천으로 올 여름을 한번 나보자고요.
자, 오늘 모실 특별 게스트는요, 이 무더위에 용용이들의 불쾌지수를 유쾌하게 날려주실 분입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그 붉은 악마 이후로 이만한 악마가 없을 겁니다. 예, 연기도 그렇고 노래도 너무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뭐 연예인 중에 이런 표현하잖아요. 막 악마의 재능을 갖고 있다. 예. 근데 얼굴은 또 천사예요. 예. 한번 모셔보도록 하죠. 어서 오시죠. 들어오세요, 윤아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원래는 이런 컬러가 아닌데 좀 꾸며봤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요. 이런 분위기는 또 처음이네요.
그죠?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약간 어 근데 이게 원래 없었던 거예요, 이거.
끝까지 이렇게 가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자, 그러면 불을 켜고 저희가 분위기를 좀 바꿔서 다시 가보죠. 아, 저희도 소개를 먼저 해주시고.
아우, 아우, 편안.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왔다에서 선지 역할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엑시트 하셨던 상근 감독님 두 번째 작품인 거네요, 그럼?
이상근 감독님. 네, 엑시트 제작진분들이 다 또 그대로 같이 함께하는.
아, 그대로. 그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낮에는 빵집에서 일을 하고 있는 천사 같은 <laughs> 선지가 있고요.
네. 네.
새벽만 되면은 악마로 변해서 남자 주인공 길구가 그 악마를 계속 케어하면서 다니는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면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네. 코믹이네요, 그럼.
네.
엑시트도 그렇고 공조도 그렇고 윤아 씨 표 코미디가 몇 개 있잖아요.
<laughs> 근데 제가 여태까지 한 캐릭터 중에 가장 육아 난이도 상.
아, 금쪽이 같은 느낌의 캐릭터구나.
<laughs> 여기에 이제 네, 약간 좀 표현이 <laughs> 과감하고 큼직큼직하고 처음 여기서 만난 건데 너무 친근하게 만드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약간 보현 씨는 어때요, 그럼? 아, 그런 재주가 있으시구나.
네.
사람 편하게 해주는.
네, 스태프분들하고도 또 더 잘 이렇게 좀 편하게 지내기도 하고 진짜 편하게 재밌게 잘 찍었어요.
아, 어때요? 영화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집에 있을 때나 밖에 있을 때나 일할 때랑 평상시 온앤오프가 좀 있어요?
온앤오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맞춰볼까요, 제가?
네.
음, 보자.
재밌네 벌써.
어. 일단 집에서 좀 한마디도 안 할 것 같아요. 요리도 안 해먹고 배달 음식 좀 많이 시켜 먹을 것 같고 이런 느낌? 아니에요?
사십 퍼센트 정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예 못 맞췄네?
<laughs> 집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말 잘 안 하는 거는 뭐 맞아요.
맞아요.
네. 에너지를 좀 안 쓰는 편이고요.
음,
그런 게 좀 있어요. 그 방송하게 되면 방송용의 그런 바이브라고 해야 되나요?
맞아. 아, 그래. 내가 스타킹에서 봤을 때도 그랬다니까요. 옛날에 호동 선배가 자, 뭐 소녀시대 개인기 있습니까?
어, 반가워요.
그러면 막 서로 막 손 들고 막 그런 전투적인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저 맞아요.
그때 당시에 막 무슨 내가 기억하는 거 안영미 누나 막 따라하고 그랬었어.
맞아.
어, 맞아. 내가 그래가지고 어, 쟤는 왜 저렇게 잘해? 그러면서 질투도 했었어. 막.
어,
어, 내가 어 쟤네 소녀시대 왜 이렇게 잘해 슈주랑. 근데 지금도 그럴 순 없지만 그때는 진짜 온 시간은 방송에만 썼던 시기였잖아요.
개인 시간이 거의 없었었고 개인 시간이 주어졌을 때 뭘 하고 싶은지 뭐 이런 것들도 없었고 바로 일이 끝나면 다음 스텝은 바로 또 일, 일, 계획을 짜는 것도 일, 막 이렇게 갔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일. 근데 약간 연기할 때는 또 궁금해. 예능할 때 모습을 아니까. 연기할 때는 감독님이 뭐 이렇게 디렉을 주거나 이러면 거기에 좀 맞추는 스타일이요? 아니면 그냥 아이 뭐예요 이러면서 그냥 제가 할게요 이런 <laughs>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디렉을 주시면은 그거를 거의 많이 받아들이는 스타일이에요.
최대한.
예.
오.
근데 약간 좀 이해가 좀 잘 안 된다 싶으면 제가 스스로 이해될 때까지 계속 상상하고 뭔가 여쭤보고 이러면서 제가 이해가 된 다음에 움직이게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서.
아. 이제 본격적으로 좀 타로를 봐드려야 되는데 보셨어요? 한번 살면서 몇 번이나 이거를.
아, 본 적 있어요.
언제요?
진짜 이렇게 작품 공개를 앞두고 있을 때, 근데 그럴 때마다는 아니지만 뭐 시간적 여유가 됐을 때, 네.
할 때마다? 오. 네. 근데 비교적 좋게 나오죠. 이렇게 한 십칠 년 정도 이렇게 아무 일 없이 쭉 오는 사람들은 진짜 좋게 나와요.
어, 헉, 진짜 배우셨다고 들었어요.
어. 예, 맞아요. 아니 뭐 아니요.
관심이 많으셨어요.
뭐 시간 없으면 이런 거 배우는 거죠. 중장비도 배우는 거고, 뭐 포크레인도 배우는 거고, 검도도 배우는 거고. 컨텐츠로 연결을 해볼까 했었던 거죠.
아, 그래서 배우신 거예요?
예. 외발 자전거도 타요, 저.
와.
예. 그거 타면서 토크쇼나 해볼까? 그것도 생각해보고 여러 가지.
와, 진짜 멋있다.
예, 왜요? 아, 그 노력하는 모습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윤아 씨는 아니에요?
그 마인드가 너무 멋지잖아요.
그냥 순리대로 살아요?
아니, 노력이 있는데, 어, 막 그렇게 계획을 막 치밀하게 세워가지고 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아, 근데 저는 그게 예전에 있었네요.
어, 예. 아, 하진 않고. 어. 예. 있었어요?
예, 바쁘게 지냈을 때 잠깐 쉬면 그 잠깐에 그냥 쉬기가 아까웠어요. 그런 시기가 한 번씩은 오나 봐요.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아까워.
근데 또 장기 투자를 하면서 하는 그런 것보다는 이만큼의 시간을 썼을 때 해낸 결과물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좋아했어요.
그건 그건 아니고.
그래서 막 요리를 배운다던가 막 운전면허를 딴다거나 막 이런 걸 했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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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네.
눈앞에 주어진 거를 열심히 헤쳐나가는 막 그런 노력을 더 많이 쏟는 것 같긴 해요.
어, 어쨌든 저희가 한번 어떤 걸로 한번 봐드릴까요?
항상 늘 많이 질문을 받으셨겠지만 흥망성쇠죠.
흥망성쇠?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망! 이러면은
편집 하시고 다른 질문으로 갈게요.
보시죠. 네. 자, 세 개를 한번 뽑을게요. 오. 오. 와.
어, 더 스타?
오. 음. 작품적으로 보면은 진짜 좋은 작품으로 판단이 되고 감독님이 원하고 있었던 노림수? 이런 것들이 약간 다 그대로 관객들한테 전달이 되는 어, 그런 카드로 보면 돼요.
음.
근데 만약에 그때 당시 개봉했으면 엑시트보다 더 좋은 어, 앞으로 그리고 이상근 감독님의 코믹 느낌의 멜로 이런 것들을 많이 지향했으면 좋겠어요.
음.
좋아요. 감독님의 색깔이 충분히 될 수 있는.
오.
음.
아, 나 처음 들었다. 제작진이 윤아의 얘기 좀 들었으면 좋겠다 이러는 거. 타로 보러 가면은 당연히 타로 보는 사람이 얘기를 많이 하지. 어, 어쨌든 한, 한 장만 뽑아주세요.
우와.
감독님이랑 좀 호흡 봐드릴게요. 아, 이거 봐. 괜찮아요. 딱, 딱 그림 한번 봐. 어떤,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 그냥?
너무 화목해 보여요.
네, 맞아요. 그냥 이게 뭘 굳이 하지 않아도 잘 맞는 사이예요, 두 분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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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잘 통해요.
오. 이 작품 할 때 진짜 잘 통했어요, 마음이.
최대한 기간에 다음 작품을 좀 같이 해도 좋을 정도로 호흡이 좀 굉장히 좋아 보인다. 하나만 더 볼게요, 하나만.
너무 좋은데요?
아, 역시. 음.
아, 진짜 그림만으로도 뭔가 좋은 느낌처럼 느껴지는데. <laughs> 네.
어, 그죠? 이 작품이 좀 잘 돼서 계속 이어져 가고 이렇게 계속 킵 고잉이라고 보면 돼요. 질문으로 들어가서 요 악마가 이사 왔다는 흐름이 좋을 거라고 봅니다.
와, 이거 너무 빠져들게 돼요, 지금.
네. 뭐 다른 거 하나 더 봐드릴게요.
이제 어떤 캐릭터들을 하면 좋을까?
그런 것들. 예를 들어서 약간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이런 캐릭터로 하고 싶은데 저랑 좀 잘 맞을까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 좀.
아, 그러면 약간 좀 코믹 요소가 들어간 작품들을 좀 많이 해왔는데 그렇지 않은 톤의 그런 작품들을 한 건 어떨지.
어, 들어가요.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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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이것도 세 개?
세 개.
음, 네. 야, 항상 후회하다가 잘 되는 스타일이네.
네?
네, 본인은 항상 뭔가 선택이 있어서 후회를 하고 돌이켜보면 그 선택이 후회가 아니었던 느낌이 많을 거예요.
아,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할 수 있을까? 이걸 해도 될까? 어, 나 이거 어울릴까라는 거에 대한 물음표를 항상 느낌표로 바꾸면서 가야 돼요. 잘하는 것만 하려고 하지 말고.
음, 음.
어, 뭐 되게 비슷해요? 아니면 아닌 것도 있, 있어요?
어, 비슷한 것 같아요. 후회를 한다기보다 의문을 갖고 할 때가 좀 많기는 했어요.
물음표를
예. 그게 이제 꼭 작품뿐만이 아니더라도.
어떤 선택이어도
예. 근데 어쨌거나 결국에는 걱정하거나 뭔가 신경 썼던 거에 비해서는 항상 좀 좋은 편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결과는 좀 괜찮았죠. 어, 하나만 더 볼게요. 하나만 더. 음, 맞네. 운이 진짜 좋은 사람이다.
어, 저도 그렇게 느낄 때가 많아요.
운이 좋아요. 운이 너무 좋네. 어. 결국에 다 맞아 떨어지는 건 본인이 진짜 타고난 운이 있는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전부터일 거야. 에스엠 뭐 예쁜 어린이 선발대회 이럴 때부터.
<laughs> 저 진짜 예쁜 어린이 선발대회 나가본 적 있는데. <laughs> 어, 나 진짜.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일 거야. 그런, 그런 어렸을 때 그 나이 때부터 묻었어요.
<laughs> 네. 아.
운이.
와.
지금까지 오면서 딱, 어, 와, 이건 진짜 운이 좋았다 하는 거 있었어요?
음, 일단 연기 시작을 거의 주인공을 일일 드라마를 했어요.
아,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너는 내 운명이라는.
맞네. 너는 내 운명. 그!
<laughs> 왜요, 왜요, 왜요?
박재, 박재정 오빠.
박재정. 네. 아, 그래서 그때가 이제 열아홉 살이었거든요.
그랬어요?
네, 시청률도 그렇고 이만큼, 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이랬거든요.
음. 막 사십 퍼센트 그러지 않았어요? 와.
아, 그게 정말 대단했던 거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긴 했었죠.
개인적인 질문 하나만 드려도 돼요? 이거 진짜 개인적인데?
네. 네.
이상형 있어요?
이상형이요?
네.
그냥 기본적으로는 좀 자상한.
에겐남 느낌? 나 진짜 미안합니다. 지금 써먹고 싶어가지고 물어본 거야. 나 몰라 이거 에겐남.
먹고 싶어서 물어봤는데.
미안해. 진짜 미안해. 써먹고 싶어서.
아.
나 이거 어디서 써먹을 데가 없었어 요즘에.
아.
어, 저희가 마지막 질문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마무리로 이제 저의 타로.
아, 마무리는 제가 할게요.
아, 네.
제 영역이니까 그거는.
제, 제 약간 좀, 아, 아니에요.
예.
어, 타로를 보면 좀 미래를 한 번쯤은 또 봐야 하니까 저의 그냥 개인적인 저의 미래.
오케이, 볼게요. 올해 어떻게 돼요, 나이가?
저는 서른여섯입니다.
아이고.
<laughs>
<laughs> 별 리액션 없어요. 이거 오해하지 마요.
아, 근데 아, 뭔지 너무 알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로. 어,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어, 어.
다들 그렇게 얘기하세요. 같이 촬영하는 선배님들도 어렸을 때 봤는데 지금 또 어느새 그렇게 시간이 지났구나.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나는 와 벌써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이 바닥에서 활동을 했구나 이런 뜻이었지, 무릎은 괜찮을래나 이런 이런 건 아니었어.
그럼요.
야, 얘가 아침에 잘 일어나나? 디스크는 없나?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오케이.
네, 전혀 그런 거 없었어요, 저도.
야, 추억이다.
진짜.
진짜 추억이다. 나 이상하게 에스엠 좋아했어요. 에스엠 그 슈주랑도 그래서 지금 다 친하고.
음.
음. 데뷔하고 나서 지금까지 많이 쉬어본 적 없죠.
길게 쉬어봤자 킹더랜드 촬영 끝나고 일 년?
이제는 좀 그렇게 가야 돼요.
좀 많이 쉬래요?
아니 아니 그 그렇게 가야 된다고요.
아,
이렇게 일과 쉼 이게 어, 균형을 이제 잡아서 가야 되는 시기예요.
맞아요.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어, 요 카드는 딱 그거예요. 안 그러면은 좀 본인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근데 힘들다는 게 난 또 이런 느낌이네.
맞아요.
요, 요거는 제 해석이지만 일을 너무 많이 하면은 일에 대한 정이 떨어져요. 일을 많이 하면 일에 대한 정이 떨어지는 시기가 와요.
아.
그래서 그렇게 쉬었다가 해야 돼. 그래야지 일이 좋아질 때 일을 해야 돼. 예. 그러니까 이제
와.
음.
아, 정말 그 워라밸이라고 하잖아요.
예.
밸런스를 잘 맞춰야겠다는 생각이 너무 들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럼요. 뭐예요, 쉴 때?
그냥 뭐 계획 없이 쉬고 친구도 만나고 집에서 뭐 청소도 하고 여행도 가고 그냥 그 하루하루에 뭐 해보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저의 여가 시간에 스케줄을 짤 수 있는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다니고. 어. 그럼 그거네. 워라밸이 아니라 윤아 씨는 일상으로 복귀가 좀 돼야 되는 사람이네.
그럼 온오프가 확실히 더 돼야 되는.
온오프가 확실히 되는 사람이네. 근데 되게 희한하다. 이런 사람 예민한데.
예민해요.
그래요?
네.
어, 예민해요?
네.
막 스태프들이 학을 띄고 막 이래요?
그럼 까탈 아니에요, 거의 약간?
아, 그죠. 그러니까 인간한테 예민한 건지 아니면 본인한테 좀 예민한 건지 그게 또 다르단 말이에요.
본인한테 예민한 편인 것 같아요. 일할 때는 굉장히 하나부터 열까지 다 그냥 제가 굳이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까지 체크를 해야지 마음이 편한?
음. 맞아요.
제가 준비가 좀 되어 있어야지 그냥 마음이 놓여지는 뭐 그런 예민함이 좀 생기긴 해요.
두 개만 더 뽑고
네.
어, 그러네. 역시.
짜잔. 어떻게 뭐 이후에 노후는 괜찮을까요?
모든, 아니, 아니, 이건 좋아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에너지를 써야 되는지를 좀 봐드리고 싶은 거지. 칼은 원래 그렇게 내 결정이나 이런 걸 나타내거든요. 음, 근데 요거랑 조합을 해서 딱 봤을 때는 휴식 기간을 충분히 가지고 가야지 일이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음,
음, 이거 끝나고 어, 뭐 바로 해봐야지 이런 것보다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약간 심사숙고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음, 네.
그렇게 하는 게 맞다.
그래서 천천히 가고 싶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맞아요. 음. 네. 자, 가시죠.
네.
<laughs> 아, 소감은 들어야지, 맞다.
아, 너무.
어, 소감은 들어야지. 예, 어땠는지. 예.
아니, <laughs> 말씀하시는 그 코드가 너무 저의 웃음 저격이에요. 거의 완전, 예.
어, 진짜요? 어우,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 저는 팬이었어요. 결론은 용타로 정말 잘 보신다.
네. 아, 정말요?
뭐예요?
마지막, 마지막 거 그냥 제가 임의로 봤어요. 남자 만나실 때는 아닌 것 같아.
지금요?
음.
뭐 언제쯤 만나면 좋을까? 저기 잠깐만 기다리라고 해주세요. 네.
지갑 가져와요, 지갑. 미덕이랑. 아유, 당분간. 한 일, 이 년 뒤요.
당분간?
어.
어.
만약에 지금 있으면 음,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음.
<laughs> 뭐예요? 이거 무슨 쿠키 영상인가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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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본 거야. 나 궁금해서 봐.
어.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막 이런 게 있는데 아무튼 분명히 악마가 이사 왔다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여러분. 팔월 십삼일입니다, 여러분. 예, 악마가 이사 왔다 극장에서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팔월 십삼 일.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네.